그건 또 다른 거구나. 그건 모자 달린 거. 자, 요거는 모자 안 달린 거. 자, 그리고 요거는 모자에 그림 있는 거. 모자가 달린 거. 요런 느낌. 자, 넓이는 되게 넓은데 얘는 요걸로 쫙 쪼여서 입어. 얘는 길이는 조금 짧아요. 얘는 좀 짧아요. 얘는 좀 짧아. 그래서 키가 한 160 밑에. 다 이쁘죠? 자, 다 이쁘면 어떡해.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우리 언니들. 결정장애 생겼다. 결정장애. 얘는 또 호주머니에 동전 넣고 다니라고 여기 지퍼가 있어. 요거 지금 이렇게 3개 있어요. 3개. 요거랑 요거랑 내가 입은 거랑은 같은 디자인. 자, 요거는 모자 있는 거. 모자 있는 거. 자, 갑자기 비가 와. 써. 자, 요거예요. 이쁘죠? 그것도 모자예요? 바지? 자, 꼬마 언니. 자, 꼬마야 사랑해 카키 빼주세요. 오케이.